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의 증상 중에 가장 특징적인 것이 종아리에 쥐가 나는 현상입니다. 이 쥐라는 것은 근육이 과하게 수축을 해서 그 수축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현상을 쥐가 난다고 표현을 하는데요. 하지정맥류 환자분들한테서 이렇게 쥐가 나는 현상은 밤에 잘 나타나게 되고, 다른 하지정맥류보다 이 복제정맥에 문제가 생겨서 정맥류가 발생될 때 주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러면 왜 종아리에 쥐가 나게 되는 걸까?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이 다리에 쥐가 잘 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가 골지건기관의 기능이 떨어지는 현상입니다. 그럼 이 골지근기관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아킬레스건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우리 종아리 뒤에 이렇게 종아리 알을 형성하는 근육이 있고요. 그것이 발목 뒤쪽에 발 뒤꿈치라고 그러죠. 그 부분에 아주 단단한 아킬레스건으로 변한 다음에 뼈에 붙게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종아리 근육이 아킬레스건을 형성해서 뼈에 붙기 전에 근육 부분과 건 부분의 중간에 골지건 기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것은 어떤 신경 다발이 그쪽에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. 이 골지건 기관의 역할은 이 근육들이 과하게 수축하는 것을 막아주고 있습니다. 막아주고 있는데 이상하게 하지정맥류 환자들한테서는 이렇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이런 골지건 기관이 근육을 마음대로 막 수축하는 현상을 막아주는 이 기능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밤에 이 현상이 뚜렷해지게 됩니다. 자다가 조그만 자극에 의해서 근육을 조금만 수축하려고 하더라도 과도하게 수축하고 하는 것을 막고 있는 이 골지근기관이 제대로 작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그만한 자극에 의해서 굉장히 수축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게 계속 지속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쥐가 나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하루 종일 우리가 정맥류 환자분들은 정맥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근육 주변에 있는 정맥 쪽에도 그 혈액순환이 안 돼서 이 하루 종일 대사산물, 노폐물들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근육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어떤 자극이 가게 되면 근육이 과잉 흥분 상태가 되게 되고, 그렇게 됨으로써 종아리 근육이 수축한다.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하지정맥류 환자들의 증상 중에 대표적인 증상인 이 밤에 자다가 쥐가 나는 현상은 이 정맥 혈액 순환이 안 돼서 어떤 신경계통이나 노폐물을 순환시키는 이 순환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서 근육이 과수축을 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되면 빨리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지정맥류 환자에서 그 쥐가 잘 나는 증상이 수술을 하면 많이 좋아지느냐? 대부분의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에서 이런 증상들은 좋아지게 됩니다. 좋아지게 되는데 한 10% 정도는 그렇게 쥐가 나는 현상이 좋아지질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. 이런 분들은 저희 경우에 의하면 하지정맥류 외에도 다리에 쥐를 나게 하는 어떤 다른 인자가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혈중 내 칼슘 농도가 자꾸 떨어지는 분들이라든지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고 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이유에 의해서 쥐가 나는 분들은 하지정맥류 수술 후에도 그 증상이 좋아지지 않을 수가 있지만, 대부분의 이 하지정맥류 때문에 생기는 종아리 경련 현상은 수술 후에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